안녕하세요. 풀뿌리농장 서성수입니다. 오늘도 감자밭에 나왔는데요. 어제 아침에 영하 1도 내려가면서 된서리가 왔어요. 감자에 된서리를 맞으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고 어떻게 했으면 좋을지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오늘 아침 감자밭 풍경입니다. 오후에 비가 조금 온다고는 하는데 그래도 일단 풍경은 좋네요. 멀리서 이렇게 보면 잘 안 보이지만 어제 그 서리 피해가 조금 있었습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쭉 가면서 이렇게 보면 좌우로 보면 까맣게 된 것들이 있죠. 여기 보면은 요런 것들은 좀 덜 맞았는데 이렇게 가다가 보면 요런 거 어린 것도 보면은 지금 여기 지금 까맣게 돼 있죠. 여기 지금 까맣게 돼 있고, 여기 이거는 원래 비닐에 다 가지고 전에 냉해를 입었던 자국이고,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축 늘어졌잖아요. 축 늘어진 건 이 잎은 이제 냉해를 심하게 입었다는 얘기예요. 여기도 보면은 지금 까맣게 까맣게 탄 것 같으죠. 근데 자세하게 보면 원순은 여기 아직 살아 있어요. 원순은 살아 있고, 그 위에 약간 이렇게 약간씩 전부 다 입었죠. 입었는데 여기도 보면은 이거는 지금 여기에 입고, 그 다음에 여기 이게 원순인데, 원순은 또 큰 지장이 없네요. 원순에는 지장이 없으니까 올라오는 데는 아무 이상이 없고, 이거 냉해 대비해서 사실 뭐 좀 해조 추출물도 미리 주고 어제 아침에 다시 알가골드를 살포해서 좀 냉해 피해를 좀 줄여 보려고 노력을 했는데도 아직 요런 정도는 일단은 왔네요. 이렇게 와가지고 아침에 그 기술센터 안강복 소장님하고 통화를 했는데 감자 거의 박사님이시거든요. 한마디로 그냥 감자밭에 10일 뒤에 가보랍니다. 10일 뒤에 가면은 다 올라와 있을 테니까 이 정도 냉해는 크게 신경 쓸 필요가 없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정 걱정이 된다면 아미노산 종류를, 그러니까 해조 추출물 종류를 한 번 더 그냥 살포하고, 기술센터에서 제공하는 미생물 갖다가 좀 살포를 해주라 그러네요. 그러니까 이 정도 냉해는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리고 냉해가 예상되면 이렇게 <clears throat> 흙을 올려주면 확실히 냉해는 덜 입는 것 같아요. 이게 만약에 흙을 안 올려줬으면은 대가 얼거든요. 근데 그리고 올해는 조금 큰 상태에서 지금 왔기 때문에 자세하게 보면 이 밑으로는 깨끗하잖아요. 밑으로, 예.
그러니까 이 정도는 큰 걱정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19일 날 또 영도가 또 잡혀 있어요. 그때 일단 잘 넘어가야 되는데 자꾸 스트레스를 너무 받게 되면은 아무래도 이게 잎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은 아무래도 생산량에 아무래도 지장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냉해에 해당되면 무조건 이렇게 북을 줘놔야 돼요. 북을 줘놓으면 여기 냉해가 밑에는 보면 전혀 안 입었잖아요. 밑에는 전혀 안 입었기 때문에 이게 그대로 이게 대가 노출되게 되면은, 대가 얼게 되면은 굉장히 늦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이번에 이 정도 냉해는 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